토트넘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로 불안한 수비 경향에 직면했다. 토트넘은 첼시, 울버햄튼, 애스턴 빌라, 맨체스터 시티, 웨스트햄과의 다섯 경기에서 모두 선제골을 내준 뒤 꾸준하게 실점했다. 팀의 수비 취약성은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 뚜렷해지며 골을 내주고 리드를 잃는 패턴이 나타난다. 압박 스타일과 전진 수비 라인으로 유명한 누노 에스피리투 산투 감독의 고강도, 공격적인 전술적 접근이 팀의 피로와 수비 실책을 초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의 선수들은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스프린트 횟수를 기록했는데 이는 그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육체적으로 힘든 특성을 나타냄을 나타냅니다. 팀의 수비 문제를 해결하려면 전술적 조정과 선수 피로 관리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를 기록한 토트넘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다섯 경기가 거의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문제적으로 여겨집니다. 첼시, 울버햄튼, 아스톤 빌라, 맨시티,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선제골을 넣었으나 모두 비슷한 방식으로 역전을 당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경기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토트넘은 다섯 경기 모두에서 초기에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전반 육 분에 선제골을 넣었지만 삼십오 분에 동점골을 허용하며 후반에 역전을 당했습니다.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도 선제골을 넣었지만 구십일 분과 구십칠 분에 연달아 역전패를 겪었습니다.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는 전반 종료 직전에 한 골을 먹으면서 역전패를 경험했습니다. 맨시티와의 경기는 동점을 만들었지만 선제골을 넣은 후 팔십일 분에 실점하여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도 전반 십일 분에 선제골을 넣었으나 오십이 분과 칠십사 분에 역전패를 당하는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감독 포스테크 그루에게 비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공격적인 전술 철학과 팀의 높은 텐션, 높은 라인 수비로 인해 경기 초반에는 효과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스프린트를 기록한 팀으로 나타난 토트넘은 이러한 고강도의 경기 스타일이 선수들의 체력을 소모하고 후반에는 수비적 결함과 실수를 빈번히 보이게 되고 있습니다. 포스테크 그루 감독은 이러한 기복적인 성적을 과거에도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는 요코하마에서의 감독 시절에 십이 위, 일 위, 구 위 등과 같이 성적의 기복을 겪은 바 있습니다. 이는 그의 전술이 체력 소모가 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발생하는 현상으로 해석됩니다. 현재까지의 경기에서 플레이어들이 지쳐있다는 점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전술적인 조정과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타협이 없이는 계속된 역전과 패배가 토트넘에 더 많은 문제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